여기는 헝가리 부다페스트의 왕궁입니다. 그 다누브강 강가에 있는 왕궁인데 이렇게 언덕 위에 있습니다. 언덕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시내 관망이 잘 됩니다. 여기 다누브강이 보입니다. 저 앞다리가, 저 앞에 있는 다리가 여기 다누브강에서 제일 멋진 다리라고 합니다. 다리가 많이 있어요. 여기 경치가 가장 좋습니다. 다누브강이 보이고 여기 왕궁입니다. 왕궁.
Được không cô? Đứng lui bên này một xíu. Rồi ok, đứng cao lên. Rất nhiều dòng sông. Nó lấy hết dòng sông rồi. Ok. Bên này cũng đẹp.
Thấy được không? Đưa lên cao xíu để thấy được không? Thấy không? Này to là cái góc của gì á?
여기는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있는 왕궁 옆에 있는 다누브강입니다.
Nhà mình cứ chụp với nhau 10 phút nữa thì mình sẽ đi ạ.
다누브 강입니다. 여기 야경이 아주 멋져요. 이 밤에 불빛이 이 다리. 저쪽 한국 밤섬처럼 섬이 하나 있네요. 강 가운데. 다누브강. 다누브강 다리에 차량이 그렇게 많이 지나가지는 않습니다. 저 다리에. 저기는 유람선이 하나 오고 있습니다. 부다페스트의 다누브강입니다. 그럼 비디오를 끄도록 하겠습니다.